조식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아주 유명한 곳이죠. 에그엔띵스라고 이제 많은 분들이 괌에 오셔서 조식을 해결하고 브런치 먹을 수 있는 카페입니다. 저는 한 번도 안 가봤어요. 근데 이렇게 간단한 계란 요리와 함께 같이 먹을 수 있는 것들이 많은 곳이라서 저도 좀 기대가 됩니다. 어, 빗방울 떨어지네. 어, 어쩔 수 없죠. <laughs> 맞으면서 가는 거고. 아마 많은 분들이 이곳 어떻게 운영되는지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저는 오늘 아침에 오랜만에 오믈렛 먹으면서 또 음식 어떤지도 소개해 드릴게요. 드디어 본격적인 괌 일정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해외를 나오면 꼭 먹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바로 오믈렛입니다. 이곳은 괌에서 아주 유명한 오믈렛집 에그엔띵스입니다. <laughs> One. 메뉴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뒤에도 있네요. 수몬베이 스페셜 세트 두 명이서 뭐 먹을 수도 있는 것들이 있고요. 근데 저는 사실 오믈렛이 먹고 싶었는데 어, 여기 있네요. 아무래도 시그니처 오믈렛을 먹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Ready?
Yep.
Okay.
It's cheese steak omelette.
Okay, uh, rice, potatoes, or pancakes?
Uh, rice.
Rice, cheddar cheese, mozzarella cheese.
Mozzarella, please.
All right, anything to drink?
Uh, just Coke, please.
Coke?
Yes.
All right, thank you.
Yeah, thank you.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되게 여행을 왔었을 때 호텔 조식을 저는 꼭 선택을 하거든요. 호텔 조식을 꼭 선택을 하는데 그때 먹었던 메뉴가 오믈렛인 거예요. 그러니까 해외여행을 가서 오믈렛을 먹은, 먹어야지 이제 여행이라는 생각이 드는 건데, 제가 오믈렛을 먹은 기억이 점점 희미해지는 걸 느끼면서 아, 내가 진짜 여행을 안 갔구나. 아, 내가 마지막으로 먹었던 오믈렛이 뭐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들도 분명 여행에서 그런 경험들이 있으실 텐데 그거 한번 잘 생각해 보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이 곳이 워낙 유명한 곳이고 하다 보니까 사실 그런 걱정은 없습니다. 여기 뭐 그래도 괌 맛집으로 꼽히는 곳이라서 맛있을 것 같아요. Yep. Thank you.
해외에서 음식을 먹을 땐 꼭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되죠. 자, 드디어 기다리던 메뉴가 나왔습니다. 이야, 아래 이렇게 스테이크하고 오믈렛이 되어 있죠. 그래도 밥을 먹어야 돼서 <laughs> 밥을 시켰습니다. 이거는 같이 먹을 수 있는 소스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옆에도 뭐 간단하게 소스들은 네, 되어 있습니다. 아마 에그엔띵스 오신 분들은 기억나실 거예요. 자, 보시면 여기 치즈, 그 다음에 스테이크가 같이 있죠. 자, 그 다음에 소스가 있어요. 음. 약간 이 소스는 옆에서 좀 찍어 먹도록 할게요. 몇 년 만에 해외를 나와 제대로 즐기는 첫 식사라 정말 감격스러웠습니다. 맛도 너무 좋았어요. 다시 한번 또 먹고 싶네요. Check please, bill please. No, I'm, I'm done. Yeah. 먹다 보니까 양 자체가 미국인 기준으로 나와요. 그래서 저한테는 되게 많은, 조금 남겼어요. 그래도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다 먹었습니다. 조금 느끼할 수 있었어요. 근데도 비교적 뭐 나쁘지 않았다. 아침에 이 정도 먹으면 괜찮을까 싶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호텔 조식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단품 메뉴 하나로는 사실 좀 아쉬울 수 있죠. 사실 여기서 팬케이크를 먹어야 되는데 팬케이크를 못 먹는 건 좀 아쉽습니다. 하지만 오랜만에 와서 오믈렛은 되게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여행 온 느낌이 확 나요. 야, 얼마야? 서비스 차지? 가격은 이렇게 먹었는데 한 이십 불 정도 나왔습니다. 이십이. 한국 기준으로 아침 생각하면 뭐 비싼 건데 미국 기준으로 생각해보면 뭐 이 정도 나오죠. 그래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맥도날드보다는 오믈렛을 먹고 싶었어요. 저는 맛있게 먹고 갑니다. 이제 괌을 여행하다 보면 이제 바로 비치를 두고 있는 호텔에서는 사실 전혀 걱정이 없습니다. 바로 비치를 나갈 수 있게 연결 통로가 되어 있는데, 그렇지 않은 호텔을 예약하신 분들은 퍼블릭 비치를 통하셔서 괌을 가셔야 돼요. 특히 여기가 이제 제가 있는 곳이 투몬이다 보니까 더더욱 바닷가를 직접 보고 싶으면 퍼블릭 비치 가는 방향으로 좀 걸어 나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요 길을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조금 헷갈릴 수가 있어서 여기 보시면 티갤러리, 그 다음에 플라자 요 하고 요 길로 내려가시면 사실 됩니다.
이 길은 안내가 없어서 영상을 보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여기 괌 리프 호텔 바로 있고요. 요 길로 내려가시면 할 수 있어요.
이런 길로 비치를 가야 하나 싶은 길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지금은 너무 아침이라 사람이 없는 거예요.
가다가 저 사인을 확인하세요.
Public beach access라고 써있죠. 요 부분으로 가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public이다 보니까 요런 건 어느 정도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없을 것 같지만 여기 길이 있습니다. 좋은 호텔 <laughs> 예약하시면 비치 앞에 있어요. 그리고 그 앞에 또 가깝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기구들도 다 무료로 빌려주거든요. 이제 선택을 하시면 돼요. 뭐 바닷가에 놀러 왔을 때 난 여기서 놀 것까지 생각한다 그러면은 뭐 당연히 이쪽에서 쓰시면 됩니다. 와, 물 많이 들어왔네요, 어제보다. 어제보다 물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요. 이렇게 비치를 보시면 됩니다.
방금 갔던 길 옆으로도 비치를 진입할 수 있습니다. 낮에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니까요. 사람들이 어디에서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좀 더 쉽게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저는 앞으로도 더 다양한 이야기, 괌 이야기 계속 해드릴 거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서 더 많은 이야기 확인해 주세요.